야 삐야기, 나 펜 좀 빌려줘.
아이고, 우리 똥강아지는요. 필통도 없고요. 가방도 없고요. 눈치도 없고요.
뭐라고 그랬냐? 혼나볼래?
너 생명의 은인한테 너무 막대하는 거 아니야?
크크크 조용히 하고 펜이나 내놔.
야, 그거 제일 아끼는 거야. 다른 거 써.
난 이게 마음에 들거든. 이번 주에 내가 이거 써야지.
삐약이야, 나 돈 좀 빌려줄 수 있어? 다음 주에 꼭 줄게.
아, 어쩌지. 나도 용돈 별로 안 남았는데.
다음 주에 꼭 줄게. 응?
알겠어, 한나야.
야 이 답답아. 너도 돈 없으면서 뭘 빌려주고 있냐?
친구가 빌려달라는데 어떻게 거절하냐?
어휴 답답해. 내 돈 좀 빌려줘.
됐어. 기분 나빠졌어.
언니 뭐해? 학교 안 갈 거야.
어, 삐순이 네가 왜 우리 집에 있어?
아, 뭔 소리 하는 거야? 잠이 덜 깼어. 나 지각하면 안 돼. 먼저 간다.
뭐야, 내가 똥강아지라니. 야, 너 내 몸 마음대로 보면 안 돼. 알겠지?
야, 볼 것도 없더라.
어머머머, 미쳤나봐 진짜.
아이씨, 이러다가 평생 물만두로 살아야 하는 거 아니야?
끔찍한 소리 하지 마. 나도 싫거든.
범수랑 삐약이 너희 둘 오늘 왜 이렇게 붙어있어?
아, 그게 사실은.
너 일로와. 다이야, 미안해.
뭐야?
너 미쳤어. 다이랑 진욱이가 걱정할 거 아니야.
그럼 애들한테도 비밀로 해야 한다고. 난 거짓말 못해.
야, 남자랑 여자랑 몸이 바뀌었는데 진욱이가 참 좋아하겠다.
이게 다 너 때문이야. 나쁜 똥강아지 딸.
딴 생각하지 말고 넌 그냥 입을 열지 마.
인생 참 내 마음대로 안 된다 딸.
삐약이야, 오늘 학원 안 가는 날인데 끝나고 맛있는 거 사줄까?
이제 그만 좀 먹여. 요즘 살 빠지고 있는 것 같은데.
삐약이 다이어트 하고 있었어?
아무튼 나 오늘 범수랑 갈 곳이 있어서 너네 먼저 가. 미안.
뭐야, 오늘 왜 이렇게 계속 둘이서 다니지? 뭐지? 둘 다 속마음이 안 읽혀.
집에 다 왔다. 물만두 빨리 들어가. 아 맞다, 여긴 내가 들어가야 하는구나.
뭐야 진짜. 학원 쉬는 날인데 아무것도 못하고.
다이 눈치 챌 수도 있으니까 내일 아침에도 몸 안 바뀌어 있으면 바로 학교 옥상으로 와.
으유, 잔소리. 얼른 들어가.
데려다줘서 고마워. 잘생긴 남자가 데려다주니깐 좋구만.
진짜 미쳤나봐 얘.
왜 이렇게 계속 붙어다녀? 내일 아침에 다시 와야겠군.
삐약이 너 또 지각할 거니? 지금 안 나가면 지각이야.
어휴 시끄러워. 머리는 또 왜 이렇게 안 묶여?
삐순이는 10분 전에 나갔어.
배신자 녀석 혼자 가다니. 다이랑 학교 갈 때가 좋았는데 도대체 몸은 언제 돌아오는 거야?
아이고, 짐이 다 쏟아져 버렸네. 이걸 언제 다 옮기나?
할아버지 힘내세요. 저는 늦어서 이만.
학생, 이것 좀 같이 도와주면 안 될까? 늙은이가 힘이 없어서.
저도 힘없어요. 그리고 예, 오늘도 지각하면 안 돼요.
얼마 안 걸리는데 제발 좀 도와줘.
삐약이는 오늘도 지각이구나.
어, 이상하다. 이렇게 늦을 리가 없는데.
삐순아, 삐약이랑 같이 안 왔어?
준비하는데 오래 걸리길래 그냥 먼저 와버렸어.
범수가 무슨 일이 생겼나?
잡았다 요놈. 으악, 징그러워. 어쩐지 어제부터 언니가 좀 이상하다 했어.
미안해 얘들아. 미리 말했어야 했는데.
그럼 우리 범수는 어디 간 거야? 통화도 안 되지?
하, 진짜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?
얘들아, 삐약이 오늘 학교 안 왔어.
다들 짐작 가는 데 없어? 모르겠어. 범수는 갈 곳도 없는데.
나 어딘지 알 것 같아.
어? 이거 언니 머리끈 아니야?
맞아, 이거 내 머리끈이야.
여기 사람들 발자국도 있는데. 오늘 새벽에 비 와서 그런가? 근데 진짜 영화 같다.
하, 삐약이가 무사해야 할 텐데. 얘들아 들어가자.
호빈이 오빠가 저번부터 뭔가 아는 것 같아. 수상해. 삐야! 아, 아니 범수야.
다들 조용히 해. 저기서 소리가 들려.
오늘 내가 잡아왔어. 여자애가 힘이 뭐 그리 센지 고생 좀 했지. 수면제 한 통을 다 썼어.
수면제, 저 자식 우리 삐약이 몸에 무슨 짓을 한 거야?
너네 여긴 어떻게 알고 들어왔어? 감히 겁도 없이.
으악, 아저씨들 우리 언니 풀어줘요 빨리.
후훗, 확 쏴버릴까?
너부터 그만해. 지난번엔 증거가 불충분해서 풀려났지만 이번엔 확실해졌군.
와 미쳤다. 내가 범인을 잡았어. 오늘 밤에 뉴스 나오게 생겼어.
얘들아, 정말 고맙다. 이 사람들이 납치한 여학생만 5명이야.
범수야, 괜찮아?
어, 무슨 소리야? 나 삐약이야.
그만 연기해. 삐약이가 다 말했어.
어씨, 저 물만두 자식.
범수야, 나를 구해줘서 고마워. 아무리 봐도 이 볼펜이 문제 같아.
그래도 다행이다. 위험할 때 바뀌어서.
고마워, 범수야. 서로가 생명의 은인이네.